드미트리 대공의 통치하에 모스크바는 부를 축적하여 오랜 적들과 동맹을 맺었고 루스 동맹국들은 함께 몽골의 지배에 맞서 싸울 준비를 시작했고 조공을 멈추겠다는 결정을 내리면서 돈 강둑에서 드미트리는 목숨을 걸고 전장에서 이 군대를 물리친 최초의 루스족 지도자가 되기로 결심하죠 클리코보에 도착한 드미트리 공과 그의 군대는 모스크바에 충성하는 모든 공국에서 파견된 동맹군과 합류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100년 넘게 지속된 몽골의 지배에 도전했습니다. 전투 전에 드미트리는 근처의 마을에서 병사들을 모집했습니다. 그는 또한 전투명령을 기다리고 있는 동맹들에게 말을 타고 달려 전투명령을 기다리고 있는 동맹들에게 말을 타고 달려갔습니다. <목소리도> 마을들은 한국과 맞서는 드미트리를 돕기 위해 마을에서 가능한 모든 병사들을 내주기로 맹세했습니다. 마을에서 모든 사들로맹세다 드미트리는 동맹들에게 전투명령을 전달했습니다. 이들은 스몰카강의 여울에 자리를 잡고 적의 도착을 기다릴 것입니다. 충성스러운 군대가 구성되자 드미트리는 적과 전투를 치르기 위해 북쪽으로 행군했습니다. 바로 지금! 바로 지금! Фигняку прикажете. Готов повиновать, и Оружие на плече, напрежь по скору. Приготовить будете надобно, на войне. Оружие будете надо на войне. Оружие на плече, будет исполнено. Оруж... Будете надобно войне. На... Оружие берите. Набрешь поскору. Пригод, выступайте бом... двох. Руждаюся хлеба ради. При... Поведу вы. А, разумер. Разумер. Идти надобно по спору. Таков на конфор... Пригод... Оружие берите. Набрешь по скору. Нам Приготовляйтесь, воины! нас приказы будут исполнить. 드미트리는 전사들로 구성된 별동대와 함께 전장을 굽어보면서 여울이 적에게 넘어갈 것 같으면 바로 움직여 지원할 예정이었습니다. 몽골의 전쟁 북소리가 안개를 뚫고 들려왔고. 드미트리와 그의 군대는 강국 군대의 도착을 기다리며 전의를 다졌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룬스 군은 첫 번째로 거둔 작은 승리에 자신감을 얻었고 스몰카 강 옆에 굳건히 서서 적의 다음 공격을 기다렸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마을 사람들은 싸울 능력은 부족했지만 드미트리가 북쪽 여울에서 후퇴할 때를 대비하여 방어시설을 짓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놀라> <목소리> 드미틀이 협력하는중들이 방어선 건설을 완료했습니다. 그가 여우를 잃고 부패를 선택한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목소리> <목소리>

Сейчас истрелим. Слушаюсь. Чтобы я Игода Ригет... взял чуть, -чуть. Ору... Будете надо мной. Будете Ригет... Игода. Оружие. Готовы не Ригет... быть, приступайте до плеста воени. Да. Ригет... Будете. Ну, отрабатываю свой... Ригет... Время действовать. Приготовляйтесь на каждый ворога! 드미트리와 로스인 동맹들은 여우를 사수하고 몽골의 선봉대를 제거했습니다. 첫 교전 이후 적들이 재집결을 하는 동안 대공은 로스인들에게 뒤에 있는 언덕 꼭대기 방어선으로 후퇴하라고 명령합니다.

Готов, приступайте, доблесть наводите. Разве... 중국을 상대하기 위해 드미트리는 매복 공격을 위한 기병 별동대를 구성했습니다. 드미트리는 증원군이 도착하고 있다는 전가를 받고 그들을 전투에 투입할 만한 최적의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니다 Бегатыха, завидуешься наказывать. Наказывайте. Время исполнено будет. Спать нельзя. Надо. Направляйте разумно. 두 군대가 안개 속에서 충돌했지만 헤미클리 군대는 자리를 지켰습니다. <목소리> 한국의 군대가 코페에 이르자 겁에 질린 루스 주민들은 다시 서둘러 방어시설을 축조했습니다. 이번은 돈강의 강둑이었습니다. <목소리> Мирно! Агат, оружие, берите. Напрянут... приготовляйтесь и на казнь, восстанете войны. Приготовляй победу, бой. Герой, оружие, а -а -а! оружие, неплечая напряжь, поскок. освещает путь мой. Притык! Приготовляйте оружие! Восстанете, воини! И теперь оружие! Я вам прикажете! Будете надо мной, нельзя! будете, воини! Долг не спрещен! Ладно! 해지자 드미트리는 아직 전력이 갖춰지지 않은 기병대를 파출했습니다. 군은 루스군에 의해 전열이 흐트러지며 규모가 줄어들었습니다. 더 유리한 위치를 점하기 위해 드미트리는 돈강으로 후퇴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곳에는 동맹들이 구축한 새로운 방어선이 있었습니다. 루스군이 후퇴하면서 새로 소집된 증원군 별동대가 전투에 합류했습니다. Оружие, куда стрелять? Приготов... Э? Будете надо э? Оружие будет. Отслужите ран, Восстанете э? Восстанете, воини. Ладницы э? э? смелее готови суть. Э? Приготовляйтесь наказы исполняйте! Э? Приготовляйтесь.

의 강뚝을 던지고 로스군은 자리를 지키면서 막강한 적을 상대로 마지막 저항을 했습니다.

강적인 전투에서 최후의 순간까지도 로스족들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뿐이었으니까요. 1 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석국의 신세로 지내다가 처음으로 루스족의 군대가 전투에서 몽골을 물리치게 됩니다. 사흘 동안 밤낮 가리지 않고 드미트리공은 콜리코버의 땅에 전사자들을 묻었죠. 그는 돈강에서 승리한 자로서 돈스코이라고 불리게 됩니다.